안녕하세요. 정보가 팡팡 터지는 티비 정순미입니다. 요즘 소형 생활가전 시장에는 중국산 제품들과 외국 브랜드의 진출이 두드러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제품조차도 중국에서 생산이 돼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품질만으로 승부하는 회사가 있다고 하는데요. 국내 생산만을 고집하는 회사입니다. 바로 선풍기로 유명한 한일전기인데요. 자, 지금부터 한일전기 만나보시죠.
한국 소형 생활가전 분야의 자존심, 주식회사 한일전기. 한일전기 주식회사는 천구백육십사 년 창립 이래 사십여 년 동안 다져온 기술력과 창조 정신을 바탕으로 국내 펌프 업계의 선두주자로서 국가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해왔다. 한일 자동펌프, 한일 짤순이, 한일 선풍기 등 수많은 히트 상품들을 탄생시키며 소비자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온 한일전기는 꾸준한 신제품 개발을 통해 고객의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키고자 생활가전을 비롯해 주방가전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자동 펌프를 시작, 어, 시작으로 해서 그 이후에 다양한 소비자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선풍기에서부터 거의 전 모든 가전제품을 개발 및 생산 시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형 생활가전에 있어서 한국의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국내 가전기업들이 생산기지를 대부분 중국으로 이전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국내 생산 설비를 확충하며 모든 제품을 국내에서 직접 생산하고 있는데,
우리 창업주께서 사십여 년간 이어온 경영 방침의 제일이 생산을 통한 국가사회 봉사입니다. 중국 수입보다는 우리 제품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전 임직원이 합심해서 품질 혁신, 생산성, 원가 절감, 또 고급 디자인 개발에 주력한 결과 현재는 거의 모든 생활 가전에서 우리 회사의 점, 시장 점유율이 일 위를 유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천칠 년에도 한일의 바람은 계속된다. 한일전기의 대표적인 제품인 한일 선풍기가 올여름을 책임질 신제품 아트팬 시리즈를 선보였는데, 모두 에너지 절약형으로 침실, 거실용으로 이십삼 센티미터 높아진 헤드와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
금년도 한일 선풍기는 아트팬입니다. 예술 선풍기라고 할까요? 어, 이십삼 센티미터 높아진 키에 고급 꽃문양 디자인, 그 다음에 좌우 선회뿐 아니고 상하 입체 선회까지 되는 매직턴 기능, 여러 가지 다양한 신기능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한일전기가 이천칠 년 새롭게 선보이는 제품인 미니 믹서는 믹서, 분쇄, 커터, 다지기 기능에 국내 최초로 팩 제조 기능까지 탑재한 다재다능한 믹서기로 주목을 받고 있다.
그 비밀은 칼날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수저로 팩을 젓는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특수한 칼날을 개발한 것입니다.
끊임없는 경영혁신과 연구개발을 통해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고 있는 우리나라 소형 생활가전 분야의 자존심, 한일전기. 더 좋은 제품을 위한 한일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